하고 뭐 이렇게 나쁜 업만 지었으므로 목숨을 마칠 때는 고통바에 바다에 빠져서 재보를 받는다. 그런데 만약에 이 경을 듣고 믿는 마음으로 거역하지 않으면 모든 죄업에서 벗어나고 고생바다에서 뛰어나서 선신의 보호를 받아서 모든 장애가 없어지고 수명이 연장되어 오래 살고 횡액이나 일찍 죽는 일은 없어질 것이다. 믿는 힘만으로도 이와 같은 복을 받게 되거늘 하물며 어떤 사람이 이 경을 전부 쓰거나 받아 지니거나 읽고 외우거나 법처럼 수행하면 그 공덕은 이루 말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고 한이 없어서 목숨이 마친 뒤에는 부처를 이루게 된다 라고 했습니다. 매일매일 우리 독송하죠? 참 힘이 되는 말씀이에요. 우리의 가르침 중에는 하사도의 가르침, 중사도의 가르침, 상사도의 가르침이 있어요. 여기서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믿느냐, 이제 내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느냐, 무슨 무슨 종할 때 마루 종자를 쓰죠. 종교할 때 종이잖아. 종, 마루 종자, 제일 높은 거. 우리는 불교, 부처님을 종으로 삼아요. 종. 제일 높은 걸로 삼아. 교회 다니는 사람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제일 높은 걸로 삼지. 이슬람은 알라신을 제일 높은 가르침으로 삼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부처님을 믿어요. 부처님을 믿는 것만으로 해도 이렇게 모든 횡액이 없어지고 장애가 없어지고 결국에는 부처가 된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무엇을 믿느냐가 그 사람을 결정하기도 해요. 이제 그 믿음에도 이렇게 하사도, 중사도, 상사도가 있어요. 이게 이제 초등, 초등, 중딩, 고딩, 요거는 이제 석박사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초딩의 가르침은, 그러면 초딩의 가르침은 착한 일을 하면 선인선과 선과 악인 악과, 착한 사람은 좋은 과보를 받고 나쁜 사람은 악한 과보를 받는다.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과 또 이제 이렇게 기세, 기운, 뭐 그 사람이 기가 좋다 나쁘다, 뭐 이제 방향, 사주, 또 역학, 또 뭐 무슨 무슨 뭐 이렇게 날짜 잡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음택, 양택, 풍수, 풍수지리 이런 거 모두 다 하사도의 가르침이에요. 이거는 대체로 우리가 지금 이 순간 당장의 행복, 당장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당장 행복했으면 좋겠다. 뭐 지금 이 순간 부귀영화를 누렸으면 좋겠다. 부귀영화를 당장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믿는 거예요. 소원 비는 것도 여기에 속하는 거예요. 소원 비는 거. 부처님한테 소원 빈다. 소원 빈다라는 것은 하사도의 가르침이에요. 이게 소원도 차이가 있어요. 우리 아들 합격하게 해주세요. 하사도의 가르침이죠. 중사도의 가르침은 모두 다 행복하게 해주세요. 우리 울산이 부자 되면 좋겠어요. 이런 거거든요. 중사도의 가르침은 이렇게 이제 종교나 철학 중에 뭐 기독교나 기독교, 이슬람, 이런 가르침 중에 핵심 가르침, 중요한 가르침, 예수천국, 불신지옥 이런 거 말고 예수천국, 불신지옥은 하사도 가르침이에요. 근데 이제 기독교에서도 좋은 가르침이 많아요. 왼쪽 뺨을 내놓으면 오른쪽 뺨을 내놓는다. 맞으면 있잖아, 그런 거. 남을 사랑하라 이런 거 있잖아요. 아가페적인 사랑 이런 것들 얘기, 이슬람에도 아가페적인 사랑을 얘기하거든요. 이것은 모두의 행복을 원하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가족만이라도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여기에 이제 이렇게 종교나 철학, 칸트가 말하고 니체가 말하고 하는 뭐 이런 것들 가르침, 프로이트는 이렇게 말했다. 뭐 칼융은 이런 식으로 말했다. 뭐 현대 심리학자들은 이런 식으로 말했다. 뭐 그런 것들처럼 우리가 이제 사회복지, 민주주의, 복지, 복지국가, 민주주의 이런 것들은 중사도, 이타행을 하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 봉사하고 기부하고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기부하는데 방향 따질 필요 없고요. 봉사하는데 절 뭐 기세를 따지고 오행을 따지고 그런 거 할 필요 없거든요. 모두 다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상사도의 가르침은 부처가 되겠다라는 거예요. 성불하겠다는 거예요. 깨달음을, 모든 중생이 다 깨달음을 얻었으면 좋겠다라는 성불하겠다라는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자타일시 성불도, 자타 일시 이제 육도 중생들이 모두 다 지옥에서도 지옥 중생도 깨달음을 얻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높은 마음을 가지면 이 아래에 있는 요 마음, 여기서 믿는 것에 대해서는 너무 개의치 않아도 돼요. 지금 믿음도 하사도의 믿음, 중사도의 믿음, 상사도의 믿음. 우리가 이제 자타일시 성불도 하면 너나 나나 다 부처 됐으면 좋겠다 하면 부자가 되는 것보다 더 나은 거잖아. 병에서 벗어나는 것보다 더 나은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소원이 길이가 짧아져요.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여기는 모두 다 행복해졌으면 좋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두 다 행복해지면 좋으면 여긴 당연히 나도 행복한 거지. 요거 중사도는 하사도를 포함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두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라면은 나도 당연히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요 상사도에 가르치면 모두 다 부처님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러면 이것도 다 포함이 되는 거죠. 제일 한마디만 하면 돼. 한마디만. 모두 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것은 오대양 육제도 다 행복했으면, 지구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금성이, 수성이, 목성이, 화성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지만 여기는 행복도 여러 가지 행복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상사도에 가르치면 그냥 깨달음을, 모든 중생이 깨달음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한마디로 모든 게 다 퉁쳐지는 거죠. 이제 우리가 이렇게 경전을 독송하는 것도 집에서 독송하면 안 된다. 이런 거는 요 밑에 있는 거예요. 이 뭐 집에 불상을 모시면 안 좋다라는 것은 하사도의 어딘가에 있는 무속도 여기 들어가죠. 물론 기세를 중시하고 기운을 중시하고 방향을 중시하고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데가 하사도 가르침이에요. 여러분들이 믿음이 중사도나 상사도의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방향 볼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가는 데가, 가는 방향이 진리 방향이고 옳은 방향이에요. 여러분들이 선택한 결정이 옳은 결정이에요. 여러분들이 택한 방법이 옳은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하사도에서는 방법이나 방향을 잘해야 돼. 방향은 이렇게 하사도에서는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불어오면, 이쪽으로 불어오면 바람을 타고 일로 가야지. 바람을 막고 이렇게 가면 힘들잖아요. 하사도에서는 태풍이 오면 무조건 피해야지. 태풍 집을 잘 지어놓고 피해야지. 그때 순간순간 대응할 때는 그래요. 그러나 이 상사도는 이미 태풍에 다 대비가 돼 있어. 태풍 안 피해도 돼. 태풍 오면 즐겨. 집이 훌륭하고 잘 만들어 놨으면 태풍이 오면 더 재밌어요. 여러분들 바닷가에 파도, 집채만한 파도가 넘실넘실 넘어오면 그 앞에 살고 있는 사람은 우리 집 언제 들칠까 겁나잖아. 근데 이제 이렇게 우리는 이미 높은 곳에 잘 지어놨으면 파도 보러 놀러 가거든. 파도 보러 이렇게 좋은 차 타고 가가지고 파도 몇 미터 치나? 10미터 파도가 밀려오나 해일이 밀려오나? 야, 그거 너무 재밌다. <laughs> 이제 그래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상사도의 가르침은, 이 믿음은 크기 때문에 내가 더 단단하고 더 훌륭해. 내가 약하질 않아. 그런데 여기 방향도 마찬가지예요. 날짜도 마찬가지야. 여기 지금 천지팔양경에서 일관된 가르침은 뭐냐면, 문제 생기면 뭐 집 터를 고치거나 또 괴물이나 악한 귀신, 도깨비 이런 것들이 나오고 이러면 그냥 천지팔양경을 독송하면 돼. 이사 가서도 천지팔양경을 독송하면 돼. 그냥 다 천지팔양경을 독송하면 만병통치약이야. 날마다 좋은 날이고 달마다 좋은 날이다. 이 사람들은 하사도에 믿는 사람은 날마다 좋은 날, 달마다 좋은 날이 아니에요. 상사도는 높고 넓고 커요. 그리고 깊어요. 또 멀리 내다봐요. 지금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하사도의 가르침은 죽는 거야. 우리 아버지 돌아가는데 사랑하는 아버지 돌아가셔서 이걸 어떻게, 사랑하는 우리 그 어머니 돌아가셨어요. 큰일 났어. 졸도해, 졸도해. 사랑하는 누가 돌아가시면. 그러나 상사도의 가르침은 누가 돌아가셨으면 그때부터 기도를 해주죠. 깨달음을 얻으시라고. 기도를 진실하게 기도를 해줘서 그 아버님 어머님을 극락왕생을 시키죠. 여기서는 하사도의 가르침은 뭘 할 줄 몰라가지고 천도도 할 줄 몰라가지고 펑펑 울다가 시간 흉 가버려. 나중에 지나고 나서 어떻게, 아, 그래도 뭐라도 해드렸을 걸. 그러고 나서도 안 해. <laughs> 그냥 안타까움만 생각만 하는 거야. 그리고 꿈에 뭐가 나와도 야, 뭘 물어보러 가려고도 절에 가면 천도제 지내라고 할까 봐 물어보지도 못하고, 그 돈 200만 원, 100만 원, 200만 원 이런 것 때문에 못해 보면. 그런데 상사도의 가르침은 그런 거 생각질 않아. 그런 것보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 극락왕생했으면 좋겠어. 우리 죽은 누군가, 사고난 누군가 뭐 했으면 좋겠어 라고 오히려 기도를 더 해주고 그가 깨달음을 얻었으면 좋겠다. 돌아가셨으니까 아주 좋은 기회를 만나셨어요. 기뻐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극락세계 아미타 부처님을 꼭 만나세요.
그 천지팔양경에서는 그 모든 이 하사도의 생각들을 벗어나라. 최소한 중사도에서 보자. 여기서 천지팔양경만 독송하면 다른 문제는 다 해결된다. 이제 이렇게 집에 부처님을 모셔서 안 좋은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귀가 얇은 사람은 모시지 마세요. 귀가 얇은 사람은. 귀가 얇다라는 것은 마음이 얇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친구가 무속인 사람 모시지 마세요. 귀가 얇고 친구가 무속인 사람은 집에 와가지고 맨날 그 얘기할 거거든. 야, 이거 불상이 집에 있으면 자식을 친다야. 불상이 집에 있으면 뭐 사업을 친다야. 그런 말을 계속 들어. 그런 말 듣고 <laughs> 그런 말 듣고 쓰러지지 않을 장사 없어요. <laughs> 그런 말 계속 들으면 나 같아도 이렇게 옆에 친구가 계속 야, 그 불상을 이렇게 보시면 그 누가 병난다. 야. 부부가 이별한다. <laughs> 자식이 병난다. 자식이 취업을 못한다. 뭐 빈천을 면치 못한다. 자꾸 그런 얘기를 하면 그런가? 왜냐면 이제 우리는 늘 잘 되는 게 아니잖아요. 안 될 때가 더 많아 보면. 여러분들이 뭐 돈 번다고 열심히 하고 뭘 하겠다고 열심히 하는데 나가는 게 더 많지 막 들어와가지고 부자 되는 일 별로 없잖아요 보면. 그리고 서로가 이제 살아가는데 갈등할 때는 되게 힘들어. 근데 이제 좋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아. 근데 갈등할 때는 견뎌내기 힘들어요. 좋을 때는 행복은 잠깐이고 그냥 편한, 그냥 아무 생각 없어. 근데 갈등할 때는 나 죽고 싶어 이런 말 나올 정도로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안 좋을 때가 기억이 깊이가 더 커요. 마음의 이제 앞 상처가 더 큰 거야. 안 좋을 때가. 그러니 이런 그런 하사도에서 하는 말들이 마음에 이제 꽂히는 거예요. 그거 하면 자식에게 안 좋단다. 이러면서 부적 갖다 줘. 황룡사에서 제가 재물부 열심히 열심히 쓰잖아요. 오늘도 보니까 없어. 보니까 왜 이렇게 인기가 많지? 이상하네? 하면서 별로 영험이 없을 텐데 가져가도 <laughs> 교통부도 별로 영험이 없을 건데 신기하게 잘 가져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하사도의 가르침에서는 야, 그거 이제 황산 스님이 기가 얼마나 센데 세상에. 황산 스님은 이루지 못하는 게 없더라. 야, 나 완전 이제 신이야 신. 이런 말을 들으면 여러분들 그런 말 많이 퍼뜨리세요. 그럼 이제 부족이 끝없이 이제 부적이 끝없이 나갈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말을 들으면 그래? 이제 진짜야? 스님이 지금 그 쓴 부적은 영험하다며? 이러면서 서로 날개 돋친 듯이 가져갈 거예요. 이게 사람이 마음이라는 게 간사해요. 믿음을 여기다 두려고 노력을 해도 이 하사도가 일상생활 속에 우리가 편재돼 있어요. 일상생활 속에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끌려 있어. 왜냐하면 눈앞에 밥이 현실이잖아요. <laughs> 밥이 현실. 눈앞에 집과 옷이 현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중사도의 가르침을 믿고 상사도의 가르침을 믿어도 한 번씩은 마음의 갈등이 하사도의 가르침, 하사도의 믿음 때문에 갈등과 번민을 하게 돼요. 그런데 그런 갈등과 번민은 오히려 더 이제 내가 이제 확실히 수행하고 기도를 열심히 하고 제대로 공부를 하면 중사도의 마음을 더 굳건해 하게 하고 상사도의 마음을 더 굳건하게 하죠. 이제 땅이 굳으려면 비도 와야 되는 거예요. 비 오면 땅이 물르잖아. 아니 비가 1년 내내 안 와봐. 사막이 땅이 물러요? 사막의 땅은 모래거든. 모래. 이건 무르지 않아. 비가 안 오면. 비가 와서 물렀다가 이제 굳고 물렀다가 굳고 그렇게 해야지 굳은 가르침이 돼요. 하사도의 사람들이 이런 방향이나 뭐 잘못된 이상한 믿음이나 뭐 이상한 겁주는 것이나 살면서 우리가 생기는 그런 이제 갈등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 내 마음의 믿음들이 더 성숙하고 커질 수 있어요. 근데 누구한테는 상처가 되고 누구한테는 성숙이 돼요. 우리는 이 이치를 잘 이해해야 돼요. 누구는 계속 누구한테 혼나거나 맞거나 실패하거나 그러면 그럴수록 더 마음의 상처가 커져서 아물지도 않고 아물어도 흉터가 잔뜩 남아있고 그런 사람 정말 많아요. 이게 그런 이제 상처가 많은 사람은 일단 무자비해. 자비심이 별로 없어요. 한번 톡 건들면 버럭 화를 내요. 못생겼어? 이러면 내가 뭐 못생겨? 이러면서 이제 너 이렇게 어떤 이제 너 가난하지? 이러면 내가 뭐 가난해? 이러면서 너 뭘 못하지? 이러면 내가 뭘 못해? 이러면서 이거 이러면 벌써 여기 상처가 많은 사람이에요. 자기 글을 뽐내려고 하고 시기 질투가 많고 남을 이해하지 못하고 이게 무자비한 거거든요. 마음이 스트레스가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상의 말들, 언어들이 자비롭지가 않아. 편안하지가 않아. 남에게 힘이 돼주고 편안을 주고 행복을 주고 이런 이제 말과 행동을 해야 되는데 픽픽픽 대고 이렇게 하는 것은 이게 마음이 상처가 더 크다. 마음이 아물지 않았다. 중사도만 올라가도 모두가 행복해지다라니까 이제 잘 웃기도 하고요. 좀 약간의 모욕을 줘도 그냥 스무스하게 넘어가. 이제 가난하다, 못생겼다, 뭐 이제 어떤 컴플렉스 이런 것들을 건드려도 웃음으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정면으로 잘 대응해. 뒤끝 없고. 여기에 상사도의 가르침을 믿는 사람들은 굉장히 굳은 마음을 가지고 있죠. 흔들리지 않고 곧바로 계속해서 전진해 나갈 수가 있겠죠. 이제 우리는 이 중사도나 상사도의 마음을, 믿음을 가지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 노력을 하는데 천지팔양경이 선두주자인 거예요. 제일 앞장서서 다 필요 없어. 날마다 좋은 날이고 달마다 좋은 날이야. 너네들 집터 볼 필요도 없고 뭐 이렇게 이사 날짜 볼 필요도 없고 결혼 날짜 볼 필요도 없고 궁합 같은 거 다 필요 없어. 궁합이고 뭐고 다 이거 밑에 있는 거거든요. 궁합 들고 사주단자 들고 비교해가지고 나쁘다는 얘기 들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도대체. 그거 <laughs> 둘이 잘 사귀고 있는데 나쁘다고 해봐야 그거 어떻게 해. 그거 아니거든요. 궁합의 진실은 뭐냐면 만날 사람은 만난 거예요. 만나는 사람은 모두 다 나에게 해원석결, 어떤 것을 풀기 위해서 만나는 거예요. 남녀가 서로 만나서 호감을 가지고 서로 좋아하는 거는 궁합이 무조건 맞으니까 서로 좋아하는 거예요. 안 맞으면 서로 좋아할 수가 없어요. 좋아하면 서로 풀 게 있기 때문에 만나는 거예요. 좋아하면 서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서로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 좋아하는 사람 가지고 어디서 궁합 어줍지 않게 본 사람이 이렇게 되면 안 좋은데? 이게 아니거든요. 안 좋은 게 아니에요. 당장은 이제 안 좋을 수 있지. 그러나 하루 더 살고 또 이틀 더 살고 1년 더 살고 3년 더 살고 이러면 정말 필요한, 서로에게 진짜 필요한 사람이에요. 또 서로 이혼할 수도 있지 뭐. 이혼할 수도 있어요. 이혼하면 잘했냐 잘못했냐. 이혼하기 전에는 잘못한 거예요. 이혼하고 나면 잘한 거예요. <laughs> 이혼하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이혼하면 애기 다 소멸됐어. 이혼하기 전에는 이혼하지 말고 어떻게든 서로가 도움이 되는 사람이 만났으니까 풀으세요. 그럼 이제 살다 살다가 더 이상 못 살아. 난 반드시 이혼해 하고 도장 딱 찍었어. 그때부터는 잘했어요. 잘했어요. <laughs> 아주 잘했습니다. 이제 하나의 업이 싹 지나가고 다른 것으로 새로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 좋은 인연을 만나든 새 출발을 하든 잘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세상에 좋은 결정, 세상에 나쁜 결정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무조건 좋은 결정이에요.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사 잘못해서 뭐 하는 거 잘 없습니다. 방향이 잘못돼서 뭐 하는 것도 없고요. 그리고 이제 이장을 잘못해서 뭐 하는 것도 없어요. 드물게 있어요. 드물게. 복권 당첨하듯이 드물게 1% 뭐 이런 경우에 그렇게 해서 어그러져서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으나, 그거는 나한테 그런 일이 생길까봐 일부러 어디 가서 뭐 찾아보고 뭘 물어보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게 더 나빠요. <laughs> 그냥 받아들이고, 중사도 상사도의 가르침은 나에게 세월이 오는 것들은, 인연들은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책임진다는 거예요. 내가 극복하겠다라는 것을. 이 경험들을 통해서 내가 성숙하겠다라는 다짐이 있으면, 그러면 모든 날이 다 좋은 날이고, 모든 방향이 다 좋은 거고, 모든 사람이 다 좋은 거고, 실패조차도 좋은 거예요. 12월 보름, 네, 여러분들 마음에도 보름달이 떴으면 좋겠습니다.